네, 반갑습니다. 사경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로 데이터 분석에서 윈도우 메모장이 상당히 활용 정도가 높으신데 이 부분을 제대로 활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저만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팁들도 알려드릴 예정인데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요. 모르는 기능들도 많이 있으실 테니까 참고하셔서 실제로 데이터 분석에서 많이 활용하시는 것들을 좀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윈도우 메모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맥은 아니고 윈도우만 설명드립니다. 윈도우만. 자, 현재 윈도우 저는 10에 관련한 내용으로 설명드리고 있는 경우고요. 윈도우 11과 관련한 내용들은 별도로 또 촬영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되는 부분에서 윈도우 요 부분을 찾기에 들어가시게 되는데 여러분들의 키보드 윈도우 키 S를 누르셔도 다음과처럼 해당되는 동일한 결과가 나오실 겁니다. 요 찾기가 나오실 텐데 윈도우 S 누르셔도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어서 제가 메모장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 메모장은 윈도우가 설치가 되어 있다면 웬만한 부분에서는 파일을 오픈할 수 있는 것을 말하게 됩니다. 좀 제대로 안 열려서 제가 다시 한번 메모장이라고 할게요. 네. 자, 윈도우 메모장이 오픈이 됐었습니다. 자, 윈도우 메모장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왼 아래쪽에 보시면 라인, 그 다음에 column이 몇 번째냐라는 것을 살펴보실 수가 있는 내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몇 가지 기능들을 말씀 올리도록 하죠. 파일에 가셔서 새로 만들기가 있는데 요거보다는 새 창, Control Shift N이 매우 중요합니다. Control Shift N, 그 다음 다른 이름으로 저장, 여기서 해당되는 파일 인코딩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파일 인코딩과 관련한 동영상은 제가 별도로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걸 반드시 참고하셔서 데이터 분석에서 한글이 제대로 출력이 되지 않는 경우 해당되는 파일 인코딩을 바꾸는 방법, 변경시키는 방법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뭐 인쇄 뭐 이런 것들이 있겠고요. 편집 같은 경우나 뭐 바꾸기, 찾아 바꾸기가 컨트롤 H입니다. 그 다음에 빙으로 검색하기로 해서 컨트롤 E를 선택하시게 되면 해당되는 빙으로 검색을 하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식에 가시면 글꼴이나 자동 줄바꿈, 얘가 중요합니다. 자동 줄바꿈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고요. 보기에서도 상태 표시줄 아래쪽에 상태 표시줄을 실행해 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파일 데이터 분석에서 해당되는 메모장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설명 올리도록 하죠. 자, 우선적으로 다음 같은 정보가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다음 같은 정보인데요. 네.
자, 우선적으로 요런 정보, 엑셀의 정보가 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실제 외부의 데이터인데, 외부에서 데이터를 받은 자료인데 이 자료가 숫자처럼 보입니다. 근데 실제로 숫자가 아닌 경우, 숫자로 인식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문자로 인식되는 경우인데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쉬운 방법은 엑셀에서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메모장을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이게 속도가 가장 신속하게 처리하실 수가 있는데요. 컨트롤 A를 누르시게 되면, 다시 컨트롤 A를 누르시게 되면 전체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A, 그 다음 카피가 컨트롤 C가 되겠죠? 컨트롤 C, 그 다음에 이 자료를 메모장에다가 갖다 붙입니다. 메모장을 하나 갖다 붙일게요. 아이고, 요 깨끗하게 지우고 다시 하겠습니다. 새 창으로 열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컨트롤 V를 붙이겠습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파일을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이 파일을 보시게 되면 이 로우가 7095, 아래쪽으로는 7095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얘가 첫 번째 해당되는 부분 column이 몇 번째 column이라고 나오는데 이게 다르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부분이 오? 이상하게 나오네 라고 나오시는데요. 이 부분을 설명 좀 드리게 되면 해당되는 부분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여기까지 이제 다섯 번째, 여기가 이제부터는 다섯 번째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첫 번째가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얘가 연속적으로 오른쪽으로 붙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화면상으로 모든 것이 오른쪽으로 계속 한 줄, 한 라인으로 이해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화면은 제가 이렇게 늘리게 되면, 이 화면을 좀 늘려볼게요. 늘리게 되면, 잠깐만요. 네, 요 사이즈를 늘리시게 되면, 자, 이 사이즈를 한번 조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게 데이터 양이 많아서 이 부분이 좀 안 나오실 텐데 해당 부분이 다음 줄로 나오는 것을 말하게 되는데요. 자, 보기에 가서서 해당되는 부분에서, 아, 죄송합니다. 서식에 가서서 자동 줄바꿈을 해제를 하시게 되면 다음과처럼 해당하는 부분을 이렇게 늘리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상으로 잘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부분이 잘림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경우를 자동 줄바꿈을 하시게 되면 이 화면 규격으로 조정이 됩니다. 근데 데이터 양이 커지면 이런 게 부분이 많이 좀 처리 속도가 좀 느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규격으로 보시게 되면 서식에서 자동 줄바꿈을 하시게 되면 이게 다음 줄로 이 화면 크기로만 해당되는 표기가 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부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으니까 자동 줄바꿈을 사용하시는 것들을 권장드리고요. 그 다음에 글씨 크기를 확대하고 싶습니다. 글씨 크기는 해당되는 보기에서 확대 크기 뭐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 보시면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키보드에서 여러분들 키보드 컨트롤 플러스를 누르시면 해당 부분이 글씨 크기가 확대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당 부분이 확대가 되고요. 컨트롤 마이너스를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글씨 크기가 줄어들게 됩니다. 현재 이게 데이터가 조금 커서 해당하는 부분이 조금 느려지게 처리가 되고 있는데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마이너스를 누르시게 되면 해당하는 부분을 확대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해당되는 일반적 오른쪽 키패드 마시고 왼쪽 부분에 여기 부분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셔도 확대 감소가 되시니까 이 부분은 유용하게 잘 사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현재 제가 줄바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줄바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하는 부분이 해당되는 column row와 이게 하나의 라인이 된다는 거죠. 다시 이게 하나의 라인으로 된다는 것이고요. 만약에 해당되는 줄바꿈을 바꿔버리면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러니까 column의 수를 다음과 같처럼 살펴보실 수 있게 됩니다. 윈도우 11인 경우에는 컨트롤 A를 누르게 되면 전체의 문자 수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의 문자 수가 몇 개가 있는지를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열고 싶다 그러면 저장하지 마시고 여기서 컨트롤 시프트 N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컨트롤 시프트 N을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새로운 창이 하나가 열리시니까 여기다가 데이터를 다시 한번 오픈해서 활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윈도우 11인 경우에는 여기에 버튼이 해당되는 플러스 버튼이 나오실 겁니다. 그거 누르시게 되면 새로운 창으로 바로 오픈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윈도우 10에서는 컨트롤 시프트 N을 사용하시면 새롭게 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 좀 드려보고요. 자, 그 다음입니다. 여러분들의 또 찾아 바꾸기가 있으신데요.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컨트롤 A, 컨트롤 C 하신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엑셀에다가 붙여버리시면 깨끗하게 이렇게 결과치를 갖다 붙일 수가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찾아 바꾸기 기능인데요. 엑셀에서도 컨트롤 H, 여러분 보시는 컨트롤 H가 찾아 바꾸기입니다. 찾아 바꾸기인데 메모장에서도 컨트롤 H가 찾아 바꾸기입니다. 자, 찾아 바꾸기에서 좀 유용한 기능을 알려드릴 건데요. 엑셀에서 주관식 의견 등의 물음표나 해당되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asterisk, 즉 별 표시가 입력될 수 있습니다. 주관식 의견에. 근데 주관식 의견 중에 요걸 지우고 싶은 경우가 있으시겠죠? 물음표나 asterisk, 즉 별 표시를 삭제하고 싶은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엑셀에서는 실제로 컨트롤 H로 찾아 바꾸기를 하시게 되면 이 물음표는 하나의 자릿수를 말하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asterisk는 누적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요 물음표나 해당되는 별 표시만 따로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메모장에 붙이셔다가, 다시 한번요. 메모장에 붙이셔다가 여기서 찾아 바꾸기를 합니다. 직접적으로 해당하는 부분에서 찾아 바꾸기, 컨트롤 H로 찾아 바꾸기로 물음표와 해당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걸로, 모두 바꾸기를 하시게 되면 깔끔하게 지워지게 됩니다.
또한 이와 같은 특수 문자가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탭이거든요. 엑셀에서 해당되는 내용을 카피해서 붙이시게 되면 얘가 column과 column을 탭이라는 구분자로 살펴 나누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탭을 구분자로 보기가 매우 어렵죠. 어떤 내용인지 보이지 않는 문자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탭을 만약에 없애고 싶다 하시게 되면 여기를 카피합니다. Shift 누르고 영역을 선택하시게 되면 다시 Shift 누르시고 이렇게 마우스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시게 되면 다음같이 선택이 되고요. 나 컨트롤 홈을 누르시게 되면 여기서 컨트롤 홈은 맨 꼭대기, 컨트롤 END는 맨 마지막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해당되는 Alt Home, 여기서 Alt 왼쪽을 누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컨트롤 방향키를 누르시게 되면 좌우의 방향키를 누르시면 해당되는 맨 처음으로 온 다음에 방향키 오른쪽으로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그 다음 줄로 이렇게 이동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맨 왼쪽으로 이동하고 싶다. 그럼 한 단락으로 보이게 되면 컨트롤 방향키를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특수 문자 연쪽으로 해당 부분은 맨 처음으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컨트롤 홈, 컨트롤 END는 위아래 맨 끝으로 이동되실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영역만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Shift 영역을 선택하시고 컨트롤 C 하시게 되면 카피가 될 거고요. 맨 처음에 가셔서 컨트롤 H 찾아 바꾸기입니다. 얘를 그냥 붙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질 않죠? 그 다음에 모두 바꾸기를 누르시게 되면 해당되는 탭이라는 글자를 무작위로 다 바꿀 수가 있습니다. 현재 얘는 스페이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찾아 바꾸기가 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컨트롤 Z 누르시면 다시 한번 원상태가 되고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특수 문자를 바꾸고 싶은 경우에는 메모장을 사용하시면 좀 더 깔끔하게 삭제하실 수, 찾아 바꾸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자, 다음과처럼 파워포인트 정보가 있는데요. 요거는 엔터고요. 요거는 Shift Enter인가 Alt Enter 거예요. 해당하는 부분이 Shift Enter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Shift Enter이기 때문에 일반 엔터와 Shift Enter는 해당되는 기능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삭제하기 위해서라면 해당되는 부분을 컨트롤 C 하시고 제가 메모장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메모장에 얘를 깨끗하게 다시 한번 여신다면 컨트롤 Shift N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얘를 컨트롤 V를 하시게 되면 이거는 엔터는 다음 줄로 넘어가는데요. 얘가 Shift Enter입니다. 파워포인트에서 Shift Enter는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얘를 찾아 지울 때 특수 문자를 찾아 지우시려면 메모장을 사용하시는 것이 깔끔하게 처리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이 자료를 가지고 해당되는 부분에서 제가 만약에 요 자료를 제가 월만 연도하고 월만 제가 남기고 싶습니다. 다시요. 연도하고 월만 남기고 싶다고 가정을 하면 제가 카피를 할게요. 워크시트를 하나 만들어서 제가 연도하고 월을 대시로 이렇게 만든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제가 해당한 부분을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나누기죠. 텍스트 나누기로 제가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해당되는 부분 세 칸을 나누겠습니다. 데이터의 텍스트 나누기로 진행할게요. 일정한 간격이니까요. 데이터의 텍스트 나누기 오른쪽에서 세 번째를 나누겠습니다. 너비가 일정함. 그래서 여기를 나눌게요. 맞춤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해당되는 부분이 나누게 되는데 얘가 월이 해당하는 부분이 2021년도 공월만만 이렇게 남질 않습니다. 이렇게 해당하는 부분을 남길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날짜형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 상당히 복잡한 문제가 발생하실 수가 있게 되겠죠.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자르고 나서 우선은 얘를 원래는 문자형으로 만든 다음에 얘를 숫자형으로 놓지 말고, 즉 날짜형으로 만들지 마시고 문자형으로 바꿔서 자르면 해당한 부분은 해결이 어느 정도 되긴 합니다. 그렇다면 우선은 해당되는 요 월만 남기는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냥 셀 서식에서 사용자 지정에서 연도, 그쵸? 월, YYY, 그 다음에 MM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해당되는 월, 해당되는 연도와 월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되는데, 이럴 경우 얘가 무조건 5월 1일로 남게 됩니다. 이거를 5월 1일로 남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상당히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그럴 경우는 얘를 카피 떠서서 해당되는 메모장에 붙이신 다음에 다시 메모장에 붙이면 여기 화면에 있는 것만 갖다 붙입니다. 다시 메모장은 화면에 있는 것만 갖다 붙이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하게 붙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문제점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면 해당되는 부분이 해당 부분이 다음과처럼 연월이 영문으로 바뀌는 문제점으로 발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상당히 좀 복잡한 문제가 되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 또 이 대시를 또 없애버려야 되겠죠. 이럴 경우는 대시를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럴 경우는 컨트롤 H, 그다음에 대시를 아무것도 없는 걸로, 대시를 아무것도 없는 걸로 모두 바꾸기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카피해서 붙이셔야지만 깔끔하게 내가 연도 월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엑셀에서는 연도 월 1까지가 표기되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 날짜형으로는 이렇게만 표기가 돼야 되기 때문에 해당되는 일을, 즉 데이를 없애버리게 되면 무조건 01이라는 것으로 붙게 됩니다. 그럴 경우 날짜 계산에 좀 어려운 부분도 있을 수가 있으므로 다음 것처럼 아예 연도와 월을 분할시키는 것이 텍스트 나누기를 사용하는 것들을 저는 적극적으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즉 데이가 없는 경우라면, 월만 사용할 경우라면 여러가지 이와 같은 문제점이 발생하기 때문에 아예 연도와 월을 분할해서 관리하시는 것들을 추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제가 만약에 이거를 텍스트 나누기로 좀 제가 엑셀로 한번 갖다 붙이기 좀 어려운 경우라면 컨트롤 C 하고 얘를 컨트롤 V 하신 다음에 제가 대시를 탭으로 바꾸면 되겠죠. 다시 한번 대시를 탭으로 바꾸시면 되는데 여기서 탭을 우리가 특수한 기호로 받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탭을 입력합니다. 탭을 그대로 카피 뜨신 다음에 컨트롤 H 대시를 컨트롤 V 보이는 탭을 갖다 붙입니다. 아까는 탭을 카피해서 붙인 거죠. 다시 탭을 카피해서 붙인 거죠. 모두 바꾸기를 하시면 다음과처럼 탭으로 나누게 됩니다. 컨트롤 A, 컨트롤 C, 그리고 다시 한번 엑셀에다가 붙이시게 되면 다음과처럼 탭을 구분자로 해서 나눌 수 있는 기능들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상당히 유용한 기능이시니까 이 부분 반드시 살펴보시는 것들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다른 방법도 사용하는 방법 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결과를 제가 예를 들어서 다른 웹상에 있는 정보를 텍스트를 카피에다가 붙이시면 이 폰트 형태로 붙질 않습니다. 엑셀도 그렇고요. 해당 부분이 그대로 얘 부분이 이 형태로 잘 붙질 않습니다. 이럴 경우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를 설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챗GPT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챗GPT 4.0에서 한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4.0 접속할 거고요. 뭐 3.5 사용하셔도 됩니다만은 3.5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네, 해당되는 4.0에서 뭐 3.5 넣으셔도 됩니다. 3.5를 사용하셔도 뭐 데이터 분석이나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넣겠다라고 나오시는데 제가 한번 제가 챗봇을 잠깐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Explore GPTs를 누르시게 되면 여기서 사경환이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여기서 사경환이라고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실 텐데요. 이 중에서 아휴, 이게 느리네요. 여기 보시면 유튜브 그리고 날짜 있는 걸로 나오실 거예요. 날짜 있는 최신의 정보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여기다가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하는데 간단하게 제가 윈도우 메모장 사용하기 라고 이렇게 검색을 용어를 넣게 되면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간단한 제목부터 그 다음에 이모지, 추천 제목을 다음과 같이 출력을 해줍니다. 이렇게 해당되는 출력을 하고 내용도 알려줄 겁니다. 이렇게 해당되는 부분으로 작성하실 수 있는 내용, 그 다음에 키워드 쭉 출력을 하고요. 그다음에 출력에 맞는 키워드를 하나의 단어로 출력하실 수 있게 됩니다. 잠깐 기다려 볼게요.
이런 내용들을 이 주제만 넣으셔도 해당되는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간단한 키워드 같은 걸로 여러분들이 만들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키워드 한 10개 정도 출력을 하고 얘를 붙여서 진행합니다. 이렇게 붙여서 하나의 페이지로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생성하게끔 만들었는데 이미지는 잘 안 되더라고요. 이 부분은 이미지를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생성을 하는데 이게 잘 나올 때가 있고 잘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이미지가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가 다 있으니까 이 부분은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키워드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거를 카피해 보겠습니다. 얘를 그냥 요걸 카피해서 붙이시면 해당되는 파워포인트 안에 이걸 그대로 붙이시게 되면 해당되는 글씨 폰트가 이걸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글씨 폰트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래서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메모장에 붙이시고 다시 한번 여기다가 메모장에 붙이시고 얘를 카피해서 다시 붙이시게 되면 깔끔하게 이 폰트 형태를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엑셀에 갖다 붙이거나 파워포인트에 붙이거나 아래 한글 등등등에 붙이실 때 내가 원하는 폰트를 그대로 사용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반드시 메모장에 붙이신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카피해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에 붙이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폰트로 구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미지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도록 한번 할 건데 얘가 잘 나올 때도 있고 잘 안 나올 때도 있어서 이 부분은 챗봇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챗봇은 보시는 것처럼 그냥 내가 원하는 건 이건 챗봇이죠. 사용하기 원래 누르게 되면 요걸 사용하시게 되면 사용하는 방법이 나오는데 저는 유튜브 스튜디오라고 해서 이렇게 매력적인 내용을 구성하실 수 있도록 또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근데 요걸 카피하셔도 엑셀에다가는 바로 갖다 붙이시면 깔끔하게 잘 안 붙는 경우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는 반드시 얘를 메모장에 붙이신 다음에 얘를 다시 한번 엑셀에다가 카피하신 다음에 엑셀에다가 갖다 붙이시면 깔끔하게 붙으실 수 있다. 이렇게 부분을 깔끔하게 살펴보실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것처럼 해당되는 데이터 분석에서 이 메모장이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해당되는 column이 몇 번째 column인지, 현재 여기가 세 번째 column이라는 겁니다. 얘가 첫 번째 column, 시작하는 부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column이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로우가 몇 번째 라인이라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해당되는 인코딩 방법 반드시 살펴보셔야 됩니다. 인코딩 방법, 데이터 분석에서 인코딩 매우 중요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자동 줄바꿈 요거 선택하시게 되면 다음 줄로 반드시 이렇게 화면상에 보이는 규격으로만 딱 보여지니까 별도로 늘리거나 그러실 필요 없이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와 함께 실제로 데이터 분석에서 윈도우 메모장을 얼마나 잘 사용할 수 있는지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팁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요거는 매우 중요하신 부분일까요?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내용들이니까 요거를 일반 영상에선 찾아보기 어려운 내용으로 설명 올렸습니다. 자, 사회조사 분석사에서도 해당되는 데이터를 불러들이고 여러 가지 형태를 바꾸기 위해서 매우 필요한 내용이었으니까 이 메모장을 많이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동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사경환이었습니다.